그리고 오늘 태염 생일이에요. 태염 생일 축하해요. 사랑해요. 태염이랑 저연, 전화 연결해 주세요. 태호
와, 열두 시 지났네. 태, 태욱이 생일이다.
태호 뭐 그런 얘기도.
전화 연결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여보세요?
태욱아, 생일 축하해.
네, 형. 어, 감사해요.
어디야?
저 편의점 가려고요. 아이스크림 먹으러.
생일 삼, 오 분 지났는데 더워서 아이스크림 먹으러 편의점 가는 거야?
네. 생일, 그냥 생일이죠. 진짜 감사합니다.
지금 나랑 정열이랑 그 방송하고 있어.
아, <laughs>
그래서 지금 방송에 전화 연결이고 너 생일 망한 거 지금 방송에 다 나갔어.
아, 진짜요?
태호가 지금 전, 전화, 전화 끊고 다시 하자. 그 클럽이라고 할래?
끊고 다시 할 테니까 지금 클럽 그 룸 잡아가지고 친구들이랑 파티하고 있다고 다시 좀 해줘.
네네. 아, 진짜요?
어.
사람 없는 데서 할게요.
어. <laughs>
<laughs>
바뀐데 사람 없는 데서 안 돼. 그
아, 오늘 태욱이 생일이라면서요?
어? 아! 열두 시 지났어요?
네, 지났어, 지났어.
야, 그러면은 전화 한번 해보자. 보자. 생일인데 아, 뭐 하고 있을까? 혹시 집에서 외롭게 있진 않을까? 나 또 걱정되네.
여보세요?
<laughs> 어!
여보세요? 형!
태욱아!
어, 무슨 일이세요?
생일 축하해, 태욱아! <laughs> 너 바뀐 어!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야, 너 보니까 지금 생일을 맞아서 저기 그 친구들하고 클럽 갔구나.
아, 형, 좀 춤 좀 추려고. 아, 생일 좀 놀아줘야죠, 형, 아무래도. 예. 야, 잠깐만, 잠깐만. 야, 무슨 일이에요?
어, 아, 아니야, 태욱아. 생일 축하한다고 전화했어. 저- 정열이도 있어.
아, 진짜요, 형?
저, 태우, 태우가 생일 축하해.
아, 형, 감사해요, 형.
잘 놀아. 응.
형, 춤 좀 추세요, 형.
아니, <laughs> 나 지금 못 쳐. 미안해.
야, 왜 그래, 너? 태욱아. 야, 너 왜 이렇게 변해?
아, 누가 안 지나가서 다행이다.
너 이렇게 변했어? 너, 너 지금 진짜 아무도 없는 데서 한 거 맞지?
네. <laughs>
나 지금 너무 혼란스러우니까 빨리 끊어주면 안 돼?
네, 형.
야, 진짜.
<laughs>
고마워, 생일 잘 보내.
네, 형, 수고하세요.
갔다 와서, 갔다 와서 봐.
와,
네.
음.
나 지금 너무 혼란스러워서 잠깐만 쉬, 잠깐만 쉬었다 해.
야, 이거는 이거는 네가 혼란스러운 거랑 지금 나랑 비교가 되겠네요.
노래 노래. 아, 그래? 아, 그래 깊이가
얘는 이런 애가 아니거든요.
와, 심지어 마지막까지.
근데 정열 씨, 춤 좀 추세요. <laughs> 저기 춤 좀 추세요.
형. <laughs> 나 빨리 음악 들을래.